자, 성준아 반가워. 선생님 혜진쌤이고, 자, 이 부분 같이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고, 그리고 각 AOB와 BOC 그리고 COA의 비율이 3대 4대 5다 라고 했어요. 자, 그랬을 때 각 ABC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ABC는 여기죠. 자, 그러면 일단은 우리 뭘 할 거냐면은 이 각이 실제 몇 도인지를 구해 볼 거예요. 자, 그거 어떻게 구하느냐? 이게 지금 비율이 3대 4대 5라는 거는 실제 각이 있을 거야. 그럼 실제 각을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봅시다. 각 AOB를 만약에 3K라고 두게 되면 각 BOC는 얘가 3일 때 얘는 4잖아. 그러니까 얘는 3K일 때 4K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각 COA 값은 얼마가 됩니까? 5K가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요 부분이 만약에 3K라고 한다면, 자, BOC에 해당되는 부분은 4K가 되는 거고, 자, 요 부분은 5K가 되는 거지. 그럼 얘네들 다 합치면은 뭐가 되는 거야? 360도가 되죠. 그러니까 자, 요거 다 합친 각 3K 더하기 4K 더하기 5K 값, 요걸 했을 때 360이 되는 거니까 12K 값이 360이 되는 거고 K는 30이 되겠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. 자, 보세요. 아, 이렇게 원이 있고 여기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집니다. 자, 이렇게 그려진다고 쳐봅시다. 아, 원이 이렇게 그려지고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럼 여기에 지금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원의 중심, 내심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각 꼭지점에 이렇게 연결이 되죠. 그러면 우리가 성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자, 얘가 지금 외심이라고 할 때, 요 부분이 외심이라고 할 때, 자, 요 각이 원의 중심과 각 꼭지점을 이은 어떤 하나의 각이 2A라고 한다면, 자, 이쪽 각 꼭지점을 A라고 놓고 여기 B라고 놓고 여기 C라고 놓게 되면, 여기 각의 크기를 갖다가 A라고 한다면, 자, 여기 꼭지점, 내심과 다른 두 꼭지점을 이은 요 각이 뭐가 되는 거야? 두 배가 되는 거죠. 2A가 되는 거잖아. 맞습니까? 그래서 우리 그걸 이용할 건데 ABC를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럼 원이 이렇게 그려지잖아. 응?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. 그러면 여기서 얘가 원의 중심, 내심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자, 각 꼭지점을 이은 자, 요 OK라고 하는 각은 각 ABC의 두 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자, 각 ABC는 2분의 1의 각 AOC가 되는 거고, 그럼 AOC는 몇이 됩니까? AOC가 지금 얼마입니까? 5K잖아. 2분의 1 곱하기 5K가 되는 거고, K가 지금 30이니까 자, 2분의 1 곱하기 150 값, 그래서 75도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되나요? 자, 혹시나 선생님 설명한 것 중에 잘 이해가 안 가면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